어부바? 옛날에 어부바 삼형제가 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집? 월세집? 전세집? 초원의 집?
아니요. 신협 다자녀 가구대출로 내 집에서 태어나 행복하게 살았대요.
알고 계시나요? 다자녀 가구의 이 점 사 퍼센트 내외로 삼억 원까지 대출해주는 신협 다자녀 주거안정지원대출.
어부바 삼형제는 떡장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엄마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장사? 아, 이, 요즘 자영업 힘들 텐데.
힘들긴요. 신협 소상공인 지원센터 덕분에 장사 대박 났대요.
알고 계시나요? 자영업 소상공인의 경제활동을 돕는 신협 소상공인 지원센터.
어느 날 어부바 삼형제가 소풍을 떠났답니다.
소풍! 애들끼리 아동범죄 위험한데?
Don't worry. 신협 위치알리미 덕분에 안심하고 다녀왔죠.
알고 계시나요? 영유아 및 어르신의 안전을 위한 신협 위치알리미 무료 보급사업.
어느 날 늑대의 공격으로 집을 통째로 날린 어부바 가족은 새 집을 짓기 위해 홍당 무대리에게 도움을 청했답니다.
급전! 대부업체 고리대금 언제 갚아?
No problem. 신협 팔일오 해방대출 덕분에 금방 갚았죠.
알고 계시나요? 고리사채로부터 해방시켜드리는 신협 팔일오 해방대출.
어부바 삼형제는 늑대를 피해 지방으로 내려왔답니다.
지방? 어디? 군산? 거제? 경기 안 좋은데?
Oh no. 신협 무담보 무이자 특별지원 덕분에 지방 경기가 완전 살아났대요.
알고 계시나요? 고용산업 위기지역을 살리기 위한 신협 무담보 무이자 특별대출 지원사업.
낡은 시골집을 열심히 수리하던 어부바 삼형제는 창문을 정성스럽게 한지로 바르고,
한지? 아, 요즘 누가 촌스럽게 한지를 써?
모르시는 말씀! 신협이 전통 한지를 멋지게 활성화시켰거든요.
알고 계시나요? 전주한지 등 지역 특화 산업을 지원 육성하는 신협 지역 특화 사업.
세월이 흘러 어부바 삼형제는 어른이 되어 엄마의 품을 떠났고,
떠났어? 아니, 늙은 엄마 홀로 두고 누가 돌보라고?
걱정 마세요. 신협이 어부바 효 예탁금으로 엄마를 든든히 지켜주기로 했답니다.
알고 계시나요? 헬스케어 서비스로 고령조합원을 내부모처럼 챙기는 신협 어부바 효 예탁금.
평생어부바 신협.